얘들아.
형아, 나 오랜만이지?
어, 그래.
어. 타임머신 해줄까? 그때 화나가지고 안 갔잖아.
아니, 괜찮아.
그래? 그래, 간다.
어. 야, 여러분들 그거 기억나나요? 그 귀신독독이 17인가 18에서, 아, 17? 아, 17에서 그 마리오가 막 갇혔었잖아요.
네.
그 마리오는 사실 귀신입니다. 네. 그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아, 진짜 언제쯤 탈출할까?
왜 이렇게 눈부셔?
어, 나야?
깜짝이야. 지금 거의 새벽 됐는데 어떻게 하라고.
덮여.
응? <laughs> 난 누군지 다 알아.
네.
네.
네. 이제 죽을 감옥, 이제 죽음의 체조가 시작됩니다. 조용해. 이거 가르치지 마. 아, 조용해요. 이렇게.
네.
이 조명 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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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저번에 그냥 마리오가 여기에 나왔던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네.
아, 잘 잤어.
또 킨더 스위치인가?
응, 당연히 킨더지. 내가 그때 내가 시즌 18 끝났을 때 이렇게 말했잖아. 저 먹고 싶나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라고.
예전에 그랬잖아. 이렇게 죽을 쌓입니다. 그러니까 기다리세요. 아하하하 이랬죠.
에이, 그건 그건 귀신 킨더야. 네. 나 그건 귀신 킨더야. 아, 갑자기 왜 그래? 어, 그때처럼 다리 다친 거야?
아니? 그냥 해봤어.
알지? 나 원래 귀신 도주 처음 됐을 때 나 봤다.
기인독, 걔 원래 누군지 알아?
어우, 깜짝이야. 어?
걔 내 친구의 동생이 기인독독이야.
응, 마리오 영화의 친구? 네.
아니, 내 친구 걔 죽은 애 있잖아. 그전에 설명한 그 독독이 친구의 그 뭐야, 그 인형인데 그 인형처럼 생긴 나랑 똑같이 생긴 애야.
그 인형. 응. 그래?
그냥 걔 죽을 감옥 갇혔거든?
응?
그냥 걔 동생이 기인독독이 됐어.
헐.
지금 맨 첫 번째 기인독독이 있어. 걔는 두 번째 기인독독이고.
<gasps> 맨 첫 번째? 근데 알지? 귀신 킨더도 있다? 귀신 킨더?
아니 근데 귀신 마리오는
응.
그 죽을 감옥에서 갇힌 척 하다가 막 고양이로 변신해가지고 막 복에 돌아다니는 그 죽음의 채 또 했잖아.
에이! 에이, 에이, 진짜 그때 나 봤어.
어?
네. 나 귀신 아니야.
아, 뭐.
나 근데 나 진짜 봤다니까? 어? 응? 응? 그때 엄청 어두컴컴하니 어두컴컴해가지고 안 보였겠지만, 나 망원경 보고 있었어.
아, 그래?
저 멀리 거의 점처럼 보였을걸?
아, 얘들아, 왜 이렇게 소란스럽니?
어머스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그래. 더킨조이구나.
저희는 킨더조인데, 이거 봐봐.
아, 내 친구 이름이 더킨조이라서.
킨더조이. 터킨조이가 몇 년 거예요?
더킨조이? 아니, 더킨조이 얘야. 자, 이제 처음 소개할게.
알아요.
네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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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그래. 킨더야.
네, 안녕하세요, 아빠.
아, 아니, 친구!
네, 친구야.
친구라고. 어, 그래, 그래. 어. 야, 킨더조이 어디 갔어?
아, 킨더조이. 걔?
난 가 있어야지.
아직, 걔 놀이터에서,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가까이 있어? <laughs>
걔 킨더조이 놀이터에서 논다 아까 말했거든요.
어.
타임머신! 뭐야, 뭐야, 킨더조이 소리인데? 킨더조이!
아우, 진짜 마리오야. 어우, 왜요?
진짜 그거 못 잡았어.
맞아, 마리오랑 잠깐 나,
킨더조이 이미 일본으로 아니, 일본이 이제 북한으로 갔다고. 으아.
그러니까 마리오야. 왜? 그러니까 너 타임머신으로 너 북한 거의 가운데 있지 않아?
응? 네.
어, 맞아. 아, 진짜.
마리오, 리오야.
어?
근데 키너리 개로 지금 북한 갔다? 6살 꼬마애가.
걔 데리고 올 수 있어, 어쨌든. 걔 갈 때 스프링도 같이 가가지고 스프링으로 가가지고 여기로 오면 돼.
그래? 맞아. 스프링 언제 북한 사람들 때린 적 있고 거의 16년쯤인가. 일단 몰라? 나 간다.
응?
이따 만나. 이따 내가 떡볶이 먹을게. 점심으로.
어이. 어.
타임머신.
맞구만. 그러니까 아, 오늘 근데 오늘
고마워, 스프링. 고마워, 스프링 형아.
카프가 안 보이더라. 그지?
가평 오늘 독감 걸려서 안 옴.
나 이제 갈게. 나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된지 몰랐네. 나 갈게.
얘들아, 점심시간. 오늘 내가 아까 떡볶이 한다고 2시간 전에 말했지? 그러니 내가 <laughs> 떡볶이 만들어줄게. 킨더조이는 자고 있어. 킨더조이 자고 있어.
어, 그래?
그럼 오늘따라 왜 이렇게 조용하냐?
카프가 없어, 오늘.
카프 없어야 조용하나 보다. 그치?
응.
아니, 카프 있으면 딱 좋은데. 그래도 괜찮대. 어제보다는 나아졌대. 내일 되면 곧 올 거야? 벌써 저녁 시간이 되네. 아까 떡볶이 먹은 거 지나쳤어. 그래? 내가 그걸로 부대찌개 만들어줄게. 네.
아, 진짜. 에?
<laughs> 부대찌개 다 만들었다. 맛있게 먹으렴. 아우, 왜 이렇게 갑자기 소리가. 어머! 부대찌개. 잘 먹겠습니다.
이제 죽음의 시간입니다.
벌써 밤이 됐다니 말도 안 돼. 헛소리거든.
벌써 밤이다.
어자, 빨리 와, 비춰줘. 비. 잠깐, 잠깐 어지러울 수 있지. 조심하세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나 독감 다 났어.
까까까
아, 진짜 마리오가 또 PC방 갔나 보네. 아, 독도형아!
까까까 까까까.
독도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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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맨날 맨날 이런 거.
사실 카프는 지금 죽을 감옥에 있는 거임.
아, 진짜 나 겁먹지 않는 카프야. CCTV에 잠깐 부셔졌어.
자, 내가 말해주지.
응?
넌 지금 죽을 감옥에 있다.
네. 좀 떨리는걸?
넌 죽을 감옥에서 2년 6개월 후에 죽을 것이다.
아, 진짜 그래 살았다. 내 돈이 2년 6개월 안 됐는데, 휴. 그런데, 나 회사 안 다니고 있는데, 뭐야? 내 인생 꺾은다는 거야? 아, 우와. 내 노래 죽었다.
아까 그 카프는? 네. 죽음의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이상해진다면 이렇게 귀신 고양이 마리오가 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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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첫 번째 귀신 독도기로 여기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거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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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랜만 1년도 넘었다고.
너도 사람이지? 아,
아, 독도형아, 잘 잤지?
어? 어.
오늘 행원체로 777 가야 돼.
그래. 777 때.
예, 아직 시작 안 해.
지금 광고하고 있음.
그래서 쿨피스.
지금 평양냉면 아주 맛있습니다. 아 진짜 뭐 이런 광고 같은.
그 사람 아직도 시작함. 나처럼 따라해봐요. 자, 먼저 이렇게 해줘요. 독도이로 따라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돌려주고요.
근데 이게 그 죽을 체리에서는 몇 바퀴 돌리는 거입니다. 이렇게 돌리는 게 이렇게 몇 바퀴 돌리는 거야, 팔을.
네.
이렇게 했대. 뜨, 뜨,
<laughs> 자, 그 다음은 그냥 죽을 채로랑 같이 틀어봤대. TV 두 개 샀대.
뜨,
행운의 체조. 이렇게 목에 돌려주고 나타내봐요. 이렇게. <laughs> 네.
아,
자, 먼저 팔.
잠깐. 죽을 체조는 나 죽을 체조 그 죽음의 감옥에 가는 갇히는데.
자, 이렇게 해놓고요.
어?
이렇게.
야오!
네네네네. 야!
나 죽을 체조 봤다. 나 망했다.
결국엔 죽은 체조로 이동. 사실 여기에는 <laughs> 마리오도 잠겨져 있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어? 어?
네, 네, 네.
잠깐. 얘는 귀신 마리오 아님. 진짜 마리오예요. 잠깐. 어? 아, 뭐지?
시,
내가 저번 편에서 내가 죽을 체조 봐서 그런가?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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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저번에 제가 모르는 사이에 갔던 거.
시, 네.
아, 혹시 또 귀신 미키마우스는 없겠지? 어? 잠깐.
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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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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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난 이미 탈출한 법 알지?
그거는 착한 미키마우스를 갇혔었다.
얘 귀신 마리오. 근데 착한 마리오인 척함. 미키마우스 일어나.
왜?
너 나랑 같이 갇히게 되었어.
맞다. 그러게. 나 탈출한 거 알아. 나 청개구지.
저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탈출 방법을 알지?
네네. <laughs> 네네네. 진짜 마리오. 진짜 마리오가 여기 왔어.
아,
네네.
어? 어? 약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죽을 감옥에 또 갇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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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에 또 뭐가 있다고요? 아, 진짜 계속 이런 시청자 여러분들 계속 이런 말만 해. 탈출했음. 난 탈출한 법 알지?
다음 날.
아, 탈출했다. 휴. 아, 미키마우스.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왜 자고 있어? 웬일로 우리 집에 왔대?
아, 몰라? 아, 네, 몸 떡볶이 해줄게.
약간 카포야.
졸려 죽겠네. 근데 알지? 우리 동영상 오늘 밤까지 찍을 거. 아, 벌써 점심시간.
아, 벌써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돼요. 이것 봐요.
우리 벌써 저녁 시간이야. 우리 먹자. 바로 오늘 카레라이스. 어? 저녁 시간 카레라이스로 다 먹음. 아, 벌써 잠잘 시간이거든. 마리오가 나도 여기 같이 잘래. 자, 불 끌게. 어? 왜 이렇게 안 켜져? 아, 이렇게.
나 이제 잠들 것 같아.
아, 나 오늘 너무, 너무,
뜨. 야! 어? 뭐야, 아까 그거 무슨 말이지?
네.
아, 그냥 자야지.
아, 그래, 자자. 나 마리오 형아 잠자기 전까지 동안 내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 종, 다른 거야, 알겠지? <laughs> 이 귀.
어? 아, 뭐지? 아, 이거 뭔가 이상한 꿈이었는데? 아, 이상하네.
아, 맞다. 마리오 형아.
응?
지금 새벽인데 카프 지금 과자 먹고 싶다 해가지고 먹을 거거든?
응. 응.
마리오 형아, 아, 맞다. 치킨 먹자. 치킨 가졌어?
새벽에?
에이, 에이, 이제 야심인데. 나 잠잘게. 형아도 자.
아, 너 뭔가 수상해.
아, 진짜 뭐래?
아, 너 뭔가 수상해. 왠지 기진 미키마우스 같아.
에이, 빨리 가, 빨리 가. 그럴 거라면.
아니, 내가 자다가 봤는데 왠지 이랬어.
응.
내가 이렇게 자고 있는데 네가 이랬어. 이런 기진 마리오.
<laughs>
어! 이랬어.
에, 진짜 나 혼자 잘게. 아, 빨리 가.
혼자 자.
알았어. 그러니까 형아 빨리 가.
오늘 최초로 이제 20분 넘게 생겼어요.
아, 진짜. 아, 빨리 가라고. 아, 진짜 그거 무섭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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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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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야, 미치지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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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눈 떠.
죽음의 감옥. 죽음의 감옥.
이제 엄청 심해짐.
이제, 어? 아, 이게 어디야? 이제 카프가 갇히게 됨.
아, 진짜. 마리오야, 고마워. 햇빛 해줘서. 아, 마리오야 위에 있지? 아, 내려와.
벌써 20분 넘었어.
그래? 아, 맞다.
에, 너 지금 죽음의 감옥 있는 거다.
응.
너 이제 곧 죽어.
이 형아, 이 마리오 형아 죽잖아. 야, 그러면 나 먼저 잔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도 자야겠어요.
두두두두두두.
어? 그러니까 나는 왜 죽음의 감옥에 있지?
두두두두두두두.
아, 뭐지? 왜 나는 왜 죽음의 감옥에 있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뭔가 수상한데?
뭔가 수상한 기운. 뒤를 돌아봤더니 카프가 없어짐. 네.
어? 어, 뭐야? 어? 어, 잠깐!
네, 네, 네.
아, 잠깐!
나는
버킨조이!
이지 마요.
사실 낸 귀신 마리오였습니다.
이런 무서운 것도 통과합니다.
귀신 미키마우스 따위는 안 무섭다, 이 사람.
다시 그냥 마리오 가볼까요? 네. 르르르르.
어?
아, 왜?
아.
아이,
<laughs> 아까 뭔가 노래가 왠지 뭔가 좀.
형 먼저 자. 좀 해. <laughs>
이제 마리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화에 계속됩니다.